안녕하세요, 빈스입니다. 오늘은 외부 도어캐치를 한번 탈거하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보실까요? 네, 여기 도어캐치 부분을 이제 탈거를 할 건데요. 먼저 문을 열어주시고요. 문 연 다음에 그다음에 이 플라스틱 헤라 같은 걸로 이 플라스틱 마개가 있습니다. 이거를 톡 이렇게 빼주시고요. 다음은 이 T렌치나 아니면 십자 드라이버로 여기 하나 볼트가 있거든요. 볼트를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. 풀어주실 때는 계속 이게 빠지진 않거든요. 다 풀 때까지 풀어주시고요. 다음은 이걸 살짝 들어서 이것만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. 빼주신 다음에 이 도어캐치를 앞쪽에서 뒤쪽으로 툭 쳐서 이렇게 툭 빼주시면 됩니다. 쉽죠? 자, 그리고 다시 장착하는 방법은 이거를 다시 앞쪽에서, 아니, 뒤쪽에서 앞으로 또 이렇게 민 다음에 이렇게 다 미신 다음에 이걸 들어서 이거를 뒤에서부터 꽂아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어렵지 않죠? 쉽죠? 마지막으로 볼트를 다시 조여주시면, 꽉 조여주시면 끝! 끝! 아니다. 마개까지 막아주셔야 끝. 자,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이렇게 도어를 탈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도어캐치를 탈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아주 참 쉽죠? 한번 해보세요. 자, 여기까지 빈스였고요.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